제가 이제 아는 한 <clears throat> 일식집이 있어요. 저희 교인 집인데 굉장히 일식집 잘 돼요. 가보면 완전히 미국 사람 아주 상류층 부자 동네에서 일식 하는데 뭐 예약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엄청 비쌉니다. 그리고 전부 오는 사람들은 전부 미국 백인들인데 막 좋은 차만 타고 쫙쫙 옵니다. <clears throat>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 식당이 잘 되나 봤더니 이분이요, 어마어마하게 음식을 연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아무도 먹어보지 못한 그런 일식 메뉴들을 자기가 만들어내요. 만들어내가지고 막 연구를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한국식 깻잎도 집어넣어보고 뭐 일식에다가 뭐 집어넣는데, 저도 여러 번 심방을 갔습니다만은 갈 때마다 뭔가 새로운 메뉴를 또 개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대단하다 그랬는데요. 이분이 유명해져가지고 그 동네에 있는 대학교가 있는데, 미국 대학교였는데 대학교에서 이분을 초청해가지고 일식 스시 강의를 시켰어요. 나는 일식 스시 하는 사람이 미국 대학교 가서 강의한다는 말은 처음 들어봤는데 그 정도로 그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목사는 식당 주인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교인들한테, 배고파서 오는 교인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먹여야 돼요. 교인들이 올 때는 배가 고파서 오거든요. 생명의 양식을 먹으려고. 왜냐하면 다른 식당에서는 못 먹어. 한인을 가든 어디를 가든 그런 양식은 못 먹습니다. 오직 교회 와서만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 생명의 양식을 먹으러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목사가 전심전력 다해서 이 일식당 셰프가 연구하듯이 말씀을 연구해서 정말 좋은 음식을 먹이지 않으면 절대 목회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특별히 우리 박진수 목사님, 무엇보다도 참 기도도 우리 공나주 목사님 너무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잖아요. 열심히 해야 되고, 물론 그렇죠. 그렇지만 여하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종이기 때문에 부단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시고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절대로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간단하게, 저도 한 35년 지금 목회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처음에 어떻게 설교를 준비해야 되나 굉장히 저도 고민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별짓을 다 했습니다.
첫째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 박진수 목사님이 설교를 준비할 때 내가 따르고자 하는 그러한 훌륭한 멘토를 한두 명 정해야 돼요. 제가 아는 미국 목사님, 우리 신학교의 유명한 목사님 중에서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은 팀 켈러 목사님이라고 리디머 처치 그 맨하탄에서 하신 분 있잖아요. 저희 웨스트민스터에서 그 목회학 강의를 하신 분이에요. 제가 직접 배웠는데 그분이 저희들한테 강의할 때도 내가 조금 있다가 한 2년 있다 가서 맨하탄에 교회를 개척하겠다 그래가지고 교회를 개척했는데 맨하탄에 yuppie들이 다 왔어요. yuppie라는 것은 그 중상층 아주 직장인들, 프로페셔널들이 막 엄청나게 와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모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미국 타임즈지의 표지 모델까지 됐습니다. 아니, 세상에 목사가 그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타임즈의 표지 모델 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요. 자, 그분이 어떻게 그렇게 성공을 하게 됐느냐? 그분은요, 평생을 시간만 나면은 조나단 에드워드를 갖다가 파고 파고 파고듭니다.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사람을 자기 멘토로 삼아가지고 그냥 그 cell ministry 하기 때문에 웬만한 거 셀 그 리더들한테 맡기고 자기는 섬에 들어가가지고 계속 연구합니다. 말씀 연구합니다. 그래가지고 말씀 증거하러 일주일 동안 있다가 맨하탄에 한 번 딱 나와가지고 말씀 증거하고 또 들어가가지고 산에 가든지 어디 가가지고 말씀 연구합니다. 그래서 멘토를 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멘토를 정해가지고 항상 그 좋은 멘토한테서 먼저 우리가 배워야 돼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배워야 되잖아요. 좋은 훌륭한 분들을 모셔야 됩니다. 저는 저 자신도 부족하고 한없이 부족하지만 제가 모시는 멘토는 첫째, 저는 매튜 헨리 목사님을 멘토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오래된 사람이죠. 그 사람은 16세기 사람이지만은 영국의 아버지 유명한 그 설교자인데 이 매튜 헨리가 주해서를 다 썼잖아요. 얼마나 그분이 그 쓴 주석이 얼마나 참 훌륭했는지 일설에 의하면 스펄전 목사님이 항상 그분의 그 주석서를 주해서를 설교 준비할 때 읽을 거 아닙니까? 읽을 때는 무릎을 꿇고 읽었다고 그래요. 너무 존경하는 마음에서. 근데 제가 여러분들 그 유명한 사람들의 책도 봐야 되고 연구해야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매튜 헨리한테서 제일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매튜 헨리의 그 글을 쭉 읽으면 야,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나. 번뜩번뜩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설교 준비할 때 첫째는 매튜 헨리를 저는 참고합니다. 매튜 헨리는 지금까지도 불후의 명작들이죠.
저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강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멘토를 얼마든지 정할 수 있지만, 두 번째 저는 미국의 LA에 계신 존 맥아더 목사님, 그분이 두 번째 저의 멘토입니다. 항상 그분의 그 글과 그분의 설교집을 제가 항상 읽어요. 그분은 매튜 헨리랑 좀 다릅니다. 다른데 그분의 그 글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그 원어 해설하고 그 다음에 역사적인 배경을 이렇게 다루는 데 있어서 성경 역사 배경을 다루는 데 있어서 탁월합니다. 연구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그분도 조나단 에드워즈를 연구하는 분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저는 두 분의 멘토를 정해가지고 항상 그분들의 책을 읽고 그분의 글을 읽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혼자 기도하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렇게 합니다. 일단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좋은 멘토들의 책을 꼭 읽고 거기서 내가 발견한 좋은 점들을 이렇게 메모해뒀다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다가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설교를 나가기 전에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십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고 제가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그 책에도 안 나오고 다른 목사님들이 전혀 타치하지 않았던 새로운 메시지를 저한테 주세요. 그래서 야, 맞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메시지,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는데 놀라운 것은 예를 들어서 제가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서 책도 읽고 관련된 자료도 사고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보냈잖아요. 그걸 갖다가 그냥 하루 이틀 준비한 것보다 제가 기도하면서 한 시간 정도 30분, 1시간 정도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번뜩번뜩 주셨던 그 메시지가 엄청 파워풀합니다. 그 말씀을 전하고 나서 교인들이 와서 그럽니다. 목사님, 그 말씀은 처음 들어봤는데요. 어떻게 꼭 저한테 그렇게 하시는 말씀처럼 하십니까? 그럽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 들어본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건데 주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박진수 목사님 무엇보다도 설교 준비하는데 시간 많이 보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즉 내가 하나님 어떤 메시지를 오늘 성도들한테 주기 원하십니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아야만 그 메시지가 살아있는 메시지로 변하더라고요. 다른 사람 생각을, 다른 사람 글과 생각을, 메시지를 갖다가 내가 그냥 전하는 것은 이건 안 됩니다. 그건 내 설교가 아닙니다. 물론 내가 준비해야 되지만, 자료 준비하고 여러 가지 글도 읽고 다른 분의 설교도 읽고 해야 되지만 그것은 내 설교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내 설교를 듣는 그 양들에게 오늘 나를 통해서 주실 그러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한테 물어가지고 내가 받아야 돼요. 받아가지고 전해야 됩니다.
한 번은 제가 사사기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데, 사사기는 아시다시피 사사기 가지고 설교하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성경에 굉장히 어려운 책들이 있죠. 설교하기 굉장히 어려운 책들이 있는데 사사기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아가서 같은 거 설교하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이거는 갖다 놓으면은요 뭐라고 설교할지를 모르겠어요. 사사기를 설교하는 것도 어려워가지고 한 번은 제가 설교 준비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들어서 꿈을 꿨습니다. 꿈을 꾸는데 꿈속에서 누가 설교를 하더라고요. 꿈에서 제가 설교 들었는데 뭐라 그러냐면, 사사기의 주제가 뭔지 아느냐? 뭡니까? 그래서 그 설교를 하더라고요. 꿈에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막 엄청나게 우렁찬 목소리만 제가 들었는데, 사사기의 주제는 하나님 여호와의 성령이, 여호와의 영이 누구누구에 임하시더니, 이런 이 주제래요. 그러니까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기드온이 나가서 누구를 쳐 죽였다 이런 거 나오잖아요. 저는요 어떤 책에서도 사사기의 주제가 그거라는 걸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깨어나가지고, 아, 이게 맞아. 이 말씀이 맞아. 그 자다 말고 깨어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막 메모를 하고, 꿈에 들었던 얘기는 메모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보니까 진짜 그게 주제인 거예요. 야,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여호와의 영이 누구누구에게 임하더니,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나귀 투뿔 가져와서 1000명을 죽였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더니, 이게 주제구나. 그래가지고 그걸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설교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이 전해지면 사람들이 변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를 하고 내가 설교가 하나님 원하시는 설교를 했나 안 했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설교를 하면서 찡그리고 고민에 가득 차가지고 우수에 젖은 얼굴로 왔던 교인들의 얼굴이 환하게 변하는가 안 변하는가 보면 됩니다. 벌써 여러분, 내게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설교가 나한테 나가면 설교 듣는 중에 교인들의 얼굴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게 목사가 보면서 얼굴이 환하게 변하는 걸 봐야 돼요. 우고지상으로 들어와가지고 우고지상으로 나가면 그거는 실패한 겁니다. 교인들의 얼굴이 환하게 피는 역사가 설교를 통해서 일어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여 오늘 말씀이 성도들을 변화시켜서 걱정 근심에 쌓여온 사람들이 평화와 안심을 얻고 용기와 힘을 얻고 병든 자가 힐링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지고 십자가만이 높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영광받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참 목사가 기도하고 강력한 성령 기름을 받는 메시지를 증거할 때 하나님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변하는 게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즘에 상당히 오랫동안 비가 안 와가지고 뉴욕 일원에 잔디나 풀들이 많이 말라 있습니다. 다 노랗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비가 많이 오면 금방 파래집니다. 그런데 제가 놀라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잔디밭에 비가 내릴 때 뭐라고 하냐면, 비가 내리는데 내리고 한참 있다가 잔디가 파래지는 게 아니라 비를 맞으면서 그냥 바로 파래진대요. 그리고 잔디가 비를 맞으면서 좀 큰답니다. 바로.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를 맞는 순간에 벌써 색깔이 변해가지고 파래지고, 그래서 여러분 비 오고 나서 가보면 바로 파래지잖아요. 바로 잔디가 바로 어제까지 노랬던 잔디가 파래지는데 도대체 언제 변하느냐? 비 맞는 순간에 벌써 파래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막 자란대요. 여러분, 성령의 비가 내리면 그 순간에, 비를 내리는 순간에 성도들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메말라가지고 누렇게 변해서 온 교인들이 내 설교를 통해서 파릇파릇파릇 살아나는 게 보여야 됩니다. 비가 내리면 잔디는 변하게 돼 있어요. 색깔이 변하고 자라나게 돼 있습니다. 이 설교를 통해서 교인들이 변하면서 성장하는 역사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박진수 목사님, 제가 굉장히 어려운 주문을 드리지만 <laughs> 멘토를 정하시고, 그 다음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간절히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아무에게도 누구에게도 허락하지 않았던 번쩍번쩍하는 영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메시지를 받아서 내가 전하는 것이 주의 종이 할 일이지, 다른 사람의 설교 내용을 갖다가 내가 전하라고 나를 세운 건 아닙니다. 나만이 하나님께 받은 그 메시지가 꼭 있어야 내 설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설교자가 되셔서 많은 영혼들을 치료하시는 놀라운 역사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이 귀한 사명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간절히 구하는 우리 박진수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말세에 귀 쓰시는 종이 되어서 수많은 영혼을 멸망에서 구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